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 여기는 잠실입니다. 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외 동포 여러분도 세계적으로 다 나가니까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2023년도 계묘년에 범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범띠들은 이제 총운을 한번 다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는 고난을 부딪힐 때마다 주위에서 도움을 많이 주시네요. 그래서 성급하게 마음을 성급하게 굴지 말아라. 그 다음에 가다듬어라. 천천히. 그 다음에 뭐를 이렇게 탁 도움을 받아서 뭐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럴 때 확 하지 마시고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 다음에 천천히 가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급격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천천히 느긋하게 가시면 되고, 마음에는 막 그냥 애탄지탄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도 조금 참으면서 가셔야 돼. 성격이 굉장히 급하시걸랑요. 그러니까 천천히, 밥도 다 안 먹었는데 숭늉 달라 이런 식이걸랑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가시면은 내 거를 다 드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운 자체는 금전이 쓰기는 쓰는데 모아지질 않는다. 그러니까 타인에게 남에게 맡겨서 맡겨두면 그게 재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애정운. 애정운은 표현을 정확하게 하세요. 표현을 정확하게 하시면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 건강운은 남자는 전립선을 좀 조심해야 되고요. 여자는 좀 자궁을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총운을 지금 봐드렸습니다. 계묘년에 범띠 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인생에 나는 26살. 아유, 세상에 고집도 고집도 황소고집이네. <laughs> 어? 고집이 굉장히 세시네요. 내가 보니까. 운 자체는 공부하는 학생들은 다 합격합니다. 이제 뭐 시험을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 대학생이라든가 뭐 석사를 한다든가 그러신 분들은 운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운이 막 이제 계묘년 해운년하고 합의가 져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활동성으로 많이 활동하세요. 하시고 싶은 거 전부 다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고 이제 재물운도 괜찮고, 뭐 아껴서 이제 이 26살 범띠들은요, 아주 그냥 돈을 아끼는 사람은 10원짜리라도 아끼는 사람이 있고요. 돈을 쓰는 사람은 돈을 무궁무진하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갈래로 나눠줄 수가 있지. 그러니까 아끼는 사람은 너무 아껴서 탈이고, 너무 쓰는 사람은 너무 많이 써서 탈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는 합작을 좀 했으면 좋겠어. <laughs> 합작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많이 쓰는 사람은 좀 덜 쓰고요. 또 너무 안 쓰는 사람은 조금 쓰세요. 네, 그러셔야지만이 내가 활력소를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래서 시험운이라 직장 안 들어가시는 분은 직장 들어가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올해. 그다음에 운 자체가 아주 대박나는 해운년이에요. 26살 괜찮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재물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애운은 새 사람이 들어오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건강운, 넘어져도 다리가 삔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그만 데 넘어져도 상처를 입는다. 그러니까 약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병인생 38살. 아유, 아트 오늘 병인생 2023년도 계묘년에는 아주 복잡하네요. 마음이. <laughs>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머리에는 아주 정확하게 네모 빵뜻하게 나는 뭘 해야 되겠다 이게 다 있어요. 그러나 이거를 뭘 먼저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마음만 급하게 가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마음을 천천히, 지금 세계 경제적으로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 경제도 지금 아주 밑바닥이잖아요. 그러니까 차근차근하게 차근차근하게 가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모든 게 다 물거품이 된다 그래요. 물거품. 그러니까 어디 가서라도 물어보고 달달이. 그래서 제가 이제 달달이도 제가 봐드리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시간상 달달이는 제가 못 봐드리고 <laughs> 이렇게 운이 들어왔을 때는 굉장히 마음만 앞서가지 말아라. 차근차근해서 내 거를 만들어라. 결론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재물운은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네요. 재물운은 이제 주위에 있는 분들이 많이 도와줄 수 있는 분이다. 처음 보는, 그러니까 인덕이 있는 듯 없는 듯 하면서 인덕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보면은 어느 분들은 말이 좋은 사람이 있고 어느 분은 말을 이렇게 입을 닫아서 말이 잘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뚝뚝하다 그러죠. 우리 뚝뚝하다. 무슨 저 사람은 이렇게 뚝뚝해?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허다한 거죠, 이제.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그러니까 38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젊었으니까 말을 굉장히 잘하십니다. 근데 조리 있게 말을, 저같이 이렇게 조리 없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조리 없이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행복을 가득하게 들어올 수 있는 분이에요. 그 다음에 재물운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애정운과 연애운은 스스로가 좀 이렇게 안아주고 포옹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건강운은 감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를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쪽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밑에. 그러니까 밑에 있는 쪽으로, 여기 상중 하잖아요. 하 쪽으로 신경을 많이 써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달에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합니다. 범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호랑이띠죠. 이제 병인생 호랑이띠에 대해서 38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운과 그 다음에 이제 금전, 그 다음에 건강, 그 다음에 애정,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운과 금전운이, 네, 호랑이띠들 자체는 계묘년 해운년은 대박 아닙니까? 호랑이띠들 전부 다. 네, 호랑이띠 자체는 진짜 운기가 올해 아주 대박나는 운기예요. 뭐를 하셔도 전부 다 잘 되시는 분. 지금까지 주춤했던 게 굉장히 순조롭게 다 흘러가고 벌써 인간과 인간관계에 벌써 틀려져요. 인간이 도와야 되걸랑요. 인간이 들어와야지만이 내 자신이 잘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올해 호랑이띠들이 굉장히 잘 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참 호랑이띠들이 잘 되는 운세구나 그랬는데 5월 달에는 네, 무지무지하게 잘 됩니다. 하늘에서 문이 열렸습니다. 문이 열렸고, 그 다음에 이제 금전, 활력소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가 이렇게 될 듯 될 듯 하면서 지금 저기 안 되신 분들이 있고, 또 이제 뭐냐 그러면 직장 다니는 사람은 상사 뭐 이런 거에서 조금 트러블이 조금 있었을 거예요. 그런 거. 재물에는 이제 큰 손색이 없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인간관계라든가 뭐 이런 게 조금 부드럽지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애정 문제 아주 좋습니다. 애정도 다시 결합할 시기다 그래. 다시 결합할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 문제. 건강은 항상 자기가 이거 약주 안 돼요. <laughs> 5월 달에 조금 이렇게 조금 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갑인생 호랑이띠 50살. 5월달은 있잖아요. 몸과 마음과 모든 게 활기가 아주 그냥 되살아나는 시기다. 5월달에. 그래서 5월달은 참 좋습니다. 호랑이띠들 화이팅 하십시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장사하시는 분, 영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들, 뭐 사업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매출이 조금 증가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5월달은 아주 대박 나십니다. 그다음 매출도 좋아지시고, 그래서 뭐 금전이 야 5월달은 이렇게 좋아? <laughs> 막 이 정도로 아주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전과 이제 재물운이 이제 많이 도는 시기다, 5월달에. 그러면서 이제 애정운 뭐 이런 거는 조금 이렇게 좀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그렇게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틀어집니다. 딱 틀어져요. 틀어지면은 잡기 되게 힘듭니다. <laughs> 그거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말로 인해서 틀어지니까 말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말을 이쁘게 하시고 자꾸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건강운, 간 해독을 못 시키신 분이 많으셔요. 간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간 해독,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자꾸만 저기 병원에 가서 그런 건 진찰하셔야 돼요. 네, 제가 이렇게 일러드리는 거는 우리가 금방 이제 초기에 발견을 하면은 쉽잖아요. 근데 초기를 넘어가면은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서로. 그러니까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셔야지 금전도 돌아가고, 뭐 활기차게 뭐 5월 달에 아주 너무너무 만사형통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임인생에 나는 호랑이띠 62살 돈 들어오시겠네요. 돈 들어오시겠어요. 5월 달에. 내가 지금까지 뭔가를 이제 뭐 누구한테 이제 뭐 대출이라든가 아니면 지인이라든가 누구한테 이렇게 걸어놨던 거 있잖아요. 이제 얘기해놨던 거. 그런 게 들어오는 형국이다 그래, 5월 달에. 얼마나 좋아요. 네. 그거 이제 소원 이루셨네요. <laughs> 5월 달에는 분명하게 금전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전, 재물, 네. 그걸로 이제 밑돈을 삼아서 그런 돈을 이제 우리가 대출 뭐 이런 걸 하시잖아요. 그래서 받았어. 그래 그거를 이제 소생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거를 활력소로 시켜야 되고, 금전에 돈이 돈을 벌어준다. 이런 말 있잖아요. 딱 그런 분이에요, 지금요. 그래 5월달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그걸 쌈짓돈으로 많은 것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뭐 할 거 있으면 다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로 돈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은, 네, 62살 호랑이띠는 잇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다들 잇몸.
잇몸 이거 치료 잘 하시고 잇몸 건강하는 약 많이 잡수시고 저기 담배 피시고 술 많이 잡수시는 분들은 잇몸이 더 상하지 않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세요. 약을 많이 잡수시고 약을 처방을 받아서 잘 잡수세요. 그러면 잇몸이 좀 튼튼해지고 이제 올해서부터는 괜찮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5월달은 또 이런 거 있잖아요. 돈은 사가 붙어가지고 나갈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요. 돈을 귀신이 갖다 줄 수도 있고 귀신이 갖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5월 달에는 귀신이 갖다 주는 형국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쌈짓돈을 갖다가 활용을 해서 크게 만들어 보세요. 애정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인생 호랑이띠 74살. 아이고, 이분은 5월 달에는 뭔가가 이렇게 복작복작 복작복작 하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이 있잖아요. 이것도 안 되고 이거를 어떻게 할까? 이거를 어떻게 할까? 이 문제는 어떻게 할까? 이 문제는 어떻게 할까? 그런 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74살 호랑이띠. 5월달 괜찮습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마음을 차분하게 가지세요. 차분하게 가지면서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이거는 매달 달에 정리정돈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5월달은 너무 금전이 많이 들어오는 형국이니까 그걸 가지고 네, 계획 있게 정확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마음만 급해가지고 막 갔다가 뭐, 아, 이거를 갖다가 누가, 근데 귀가 얇으면 안 돼요. 74살 호랑이띠. 예, 요것만 귀 이렇게 닫고 내가 계획대로만 하시면은 아무 문제 없이 금전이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5월 달에는 잘 돌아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금전도 들어오고, 그 다음 재물, 금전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건강. 건강은 췌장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변비, 췌장 이런 거를 뭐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얼른 저기 뭐야 이런 분들은 이제 74살 췌장이 좀 안 좋다고 이렇게 벌써 5월 달에 안 좋다 그러면은 얼른 병원에 가셔가지고 진찰 한 번씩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초기에 발견을 해서 가시면은 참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애정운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이제 남자분들한테는 여자가 이제 조금 나가는 형국이다. 그래서 바람 쐬러 나가든지 뭘 나가든지 좀 나갔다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저기 호랑이띠에 대해서 5월달 운수를 봐드렸습니다. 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계셨죠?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6월달 띠별로 제가 운세를 봐드리려고 합니다. 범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달 범띠에 대해서 띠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인생 범띠. 흑! 좋습니다. 네. 재물이 아마 올해 굉장히 작년서부터 이 범띠들이 작년에 저희 동짓달서부터 굉장히 뭔가 해치면서 나오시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루어진 사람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올해 해운년하고 아주 합의가 굉장히 잘 맞는다고 봐야 돼요. 이럴 때 있잖아, 탕탕 튕겨서 나와야 돼요. 합의가 잘 맞는 해운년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계묘년하고 범띠하고 굉장히 잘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범띠들은 굉장히 내 성향은 조금 이렇게 싹싹한 사람도 있고 이제 뭐 싹싹하지 않는 분도 계시지만은 대부분 보면은 싹싹하니 사람이 아주 된 사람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내가 38살 범띠 올해요. 재물운 6월 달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 뭔가가 시작하려고 지금까지 움칫움칫했던 분들 있잖아요. 하세요. 하세요. 네, 하시면은 됩니다. 지금 뭐 아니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들잖아. 범띠들은 지금 해야 됩니다. 자영업이 됐던 사업이 됐던 영업이 됐던, 네, 뭔가가 추진하고 자기가 추진하려고 했던 거 있잖아요. 하세요. 괜찮습니다. 지금 딱 안 하면은 주춤주춤하다 보면 못 하십니다. 얼른 하세요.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재물운도 좋고, 그 다음에 금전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 건강에 질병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세요. 질병 상관하지 마시고 병원 열심히 다니시고요. 질병 관계 없습니다. 네. 그러면서 당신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범띠들. 그러시면 돼요. 애정 문제 좋아요. 괜찮습니다. 그렇게 38살 화이팅 하십시오. 시작은 시작하자마자 끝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부터 시작해도 상관없어요. 얼른 하세요. 그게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50살 갑인생 범띠. 아유, 범띠들은 올해 완전 대박이네. 왕운들이 펑펑펑 하늘에서 눈이 양 하얀 눈송이가 그냥 금전이 양 펑펑 내리듯이 내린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지금.
6월달 굉장히 좋습니다. 새로 뭔가가 금전, 이제 인감, 뭐 이런 금전 재물 아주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네, 관리 잘 하시고 6월달부터 운세가 너무 좋아요. 좋으니까 이제 당신 운세 개인적으로 보면은 운세가 너무 좋다 보면은 넘쳐 흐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넘지 않도록 본인이 컨트롤하면서 가면 됩니다. 재물이 많이 들어오고 금전이 많이 들어오니까 재물은 쌓이고 금전은 들어와서 또 쌓이는 형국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컨트롤만 잘해서 가세요. 금전의 컨트롤. 네, 그렇게 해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금전운, 뭐 재물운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건강이죠. 건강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근데 보편적으로는 이제 자기가 이제 뭐야 질병이 있고 뭐 이렇게 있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조금씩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6월 달에. 네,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애정운 좋아요. 괜찮아요. 스무스하고 아주 사랑이 꽃피도록 꽃길만 걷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범띠들 자체들이 전부 다 꽃길만 걷는 범띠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62살 임인생 범띠. 범띠 62세는 아주 진짜 꽃길만 걸어. 나는 그런 말을 잘 못 쓰는, 저기 좀 약간 무뚝뚝하잖아요, 제가. <laughs> 그런 말을 잘 못 하는데 진짜 꽃길만 걷는 분들이 많네요. 좋은 일들이 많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생각하지 않았던 계획이 인간으로 인해서 인간하고 계획서하고 같이 들어오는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6월 달에. 너무 좋습니다. 그 계획서를 보시고 추진을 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금전이고 재물이 아니겠나이까. 그렇게 되고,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도 그렇게 뭐 썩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건강하시면 될 것 같고, 애정 문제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4살. 아, 욕심. 내가 맨날 욕심 버리라고 그랬는데 6월달에는 욕심 버리지 마세요. <laughs> 6월달만큼은 욕심 버리지 마세요. 하세요. 추진하고 뭐 막 지금까지 밑에 넣어놨던 거 있잖아요. 꺼내가지고 하세요. 밑에 지금 잠재워뒀던 거 있잖아요. 74살. 아, 이 나이에 뭐, 이 나이에 내가 이거 해가지고 뭐 그냥 이대로 조용하게 편안하게 가지. 이거 안 돼요. 머리 나빠지잖아요. 절대로 안 까먹습니다.
안 나가요. 재물 안 나갑니다. 까먹지 않습니다. 지금 밑에 있는 거 끄집어내서 하세요. 끄집어내서 하고 싶은 거. 이거 후회합니다. 더 연세 드시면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딱 좋은 시기라고. 이 시기가 이제 마지막 산전수전 공중파까지 다 겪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지혜를 가지고 내가 운기와 지혜와 이런 걸 가지고 제가 가는 거죠. 절대로 안 망하십니다. 6월 달에 새로 새 덕화를 입는 달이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불편한 거는 이제 건강 문제인데 낙상수가 있다 그래요. 낙상수를 조금 본인들이 스스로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애정 문제 아주 좋아요. 괜찮습니다. 해피 해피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연세들 드셨는데도 요즘에는 이렇게 뭐 70대 뭐 연세 들었다 이렇게는 않습니다. 80대가 지나가야지 연세 드셨다는 소리 나와요. 70대는 절대로 연세 드셨다는 말 안 됩니다. 네, 활력소가 있어요. 아주 개개인으로 이게 아주 풍부합니다. 이 범띠들이. 그러니까 뭐 노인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지금 한창 할 나이다. 이렇게 아직 저기 하늘나라에 갈 시기 없고요. 병원에 가서 오지 말래요. 아직 <laughs> 오시지 말래요. 그러니까 이제 낙상수만 조금 조심하면 됩니다. 다 건강하시고 범띠들, 네, 6월달 대박 나십시오. 여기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